안녕하세요 여러분, 윰댕입니다. 어, 오랜만에 남기는 음성편지네요. 지금은 십일월 십이일 오전 여덟 시 칠 분이에요. 어, 어제도 제가 방송을 못해서 특히 이번 달에는 뭐 일도 많았고, 음, 제가 이번 달에 특히나 좀 컨디션이 안 좋았던 날이 많았어가지고 계속 방송을 많이 빠지게 됐는데 너무 죄송해요. <laughs> 음, 기다리신 분들도 많고 또 방송을 많이 못하다 보니까 유튜브의 분량도 이제 안 나와서 뭐 한 개씩 올라가는 날도 있고, 음, 그래서 우리 또 아프리카 시청자분들 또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laughs> 너무너무 죄송해요. 정말 할 말이 없네요. 미안해서. 어, 반성하고 있어요. 이게 참, 음, 그래요. 컨디션 조절도 잘 해야 되는데 이, 이상하게 또 유독 이달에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번 달에는 또 지스타 가잖아요. 내일 지스타 가는데 지스타 갔다 와서 좀 이렇게 맞춰보고 십이월 달부터는, 어, 일주일에 오 일 정도 방송을 하려고 해요. 일주일에 이틀은 쉬고, 제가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laughs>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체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몸이 좀 약해진 건지, 음, 어릴 때는 하루에 뭐 매일 열 시간, 열다섯 시간씩 방송해도 뭐 지친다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요새는, 어, 체력이 많이 딸리나 봐요. 나는 이제 막 재미있는데 어느 순간 방송 막 하다가 갑자기 어느 날 막 아프고, 어, 몸에서 신호를 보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십이월 달부터는 이제 오 일 방송하고 이틀 쉬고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이틀 동안에는 뭐, 어, 잘 안 하지만 <laughs> 공부도 좀 하고, 그리고, 어, 사실 요즘에 유튜브 걱정도 많아요. 뭐 신경을 너무 많이 못 써줘서 죄송해요. 막 예전처럼 댓글도 많이 못 달고 있는데 분량도 많이 못 올라가고 있고, 생각해보니까, 어, 이렇게 토크로만 나오는 얘기들은 에피소드가 이제 나올 만큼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방송을 해도 딱히 뭐 만들 만한 영상이 없는 날도 있고, 그래서 십이월부터는 이제 예전부터 만들려고 했던 다른 영상들을 좀 찍을까 해요. 그 쉬는 날, 쉬는 날 같이 찍어서 뭐 요리도 그렇고, 어, 일반적인 우리 사는 뭐 생활이라든지 아니면 뭐 입는 거라든지, 음, 그리고 제가 정리해놨었던, 어, 여러분들이 보면, 어, 재미있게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영상들도 그런 날 이제 좀 찍으려고 그럽니다. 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아, 걱정이 많네요. 확실히 이게 방송만 하다 보니까 일반 그 영상을 찍어서 만들어 본 적은 잘 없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되긴 하지만, 어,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열심히 하다 보면 재미있는 영상이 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도와주시길 바랄게요. 근데 대도님이 지금 서울에, 아니 부산에 도착할 때가 됐는데 전화를 안 받으셔서 어제 막차를 놓쳐서 첫차 타고 내려가셨거든요. 깨워야 되는데 그 부산이 마지막 정차역이죠? 그래도 여기는 마지막이니까 다 깨워주시겠죠? 승무원분들이 전화를 안 받아서. 음. 확실히 집에 혼자 있으니까 뭔가 쓸쓸하네요. 티비 봐도 재미없고 어제 잠도 많이 잤거든요. 근데 자고 일어났는데 몸이 또 안 좋아서 막 혼자 물수건하고 뭐 요즘 자주 그런 것 같아요. 아, 오늘 그리고 오늘이 수능 치는 날이던가? 그렇죠. 맞나요? 날짜 감각이 없어가지고. 음. 오늘 수능 치는 날이죠. 그쵸? 우리 고삼 수험생 여러분들 다들 재수없게 원하는 대학에 꺼져버려. <laughs> 네. 다들, 어, 잘 하시길 바랄게요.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날 또 긴장되는 날인데 좀 벌써 수능 친 지가 벌써 몇 년이나 지난지 모르겠어요. 언제 이렇게 나이를 먹었을까? 음, 어쨌든 시험 잘 치시고 내년부터 또 새로운 <laughs> 인생이 펼쳐질 거예요. 험난한 세상 밖으로 나오는 거니까 또 재미있는 일들, 힘든 일들 여러 가지 많겠지만 어쨌든 음, 굉장히 지내보면 다 재밌어요. 이십 대 때가 재밌어요. 이번 시험 잘 치시길 바라고 내년에 아마 정말 신나는 일들 많으실 거니까 후련하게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후, 후회 없이. 음. 어제 빼빼로데이인데 편의점 가서 빼빼로 하나 사서 대도님이랑 나눠 먹어야지 해놓고는 먹진 않았네요. 사오기만 하고. 어. 어제 뭐 가래떡데이, 빼빼로데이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다 못 먹었어. 어쨌든 여러분, 어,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 유튜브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우리 이쁜이들, 어, 다들 감사하고요. 겨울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아, 지스타 때 오시는 분들 계신가요? 지스타 때 옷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작년에 가보니까 <laughs> 너무 추워요. 정말. 제가 특히나 그 추위를 많이 타기도 하고, 작년에 끝나고 나오면 어, 막 차가 잘 없어요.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택시도 잘 없고, 뭐 버스나 이런 거 사람들 막 정말 미어 터지고, 그래서 옷도 따뜻하게 입고 오시고, 음, 그리고 지스타 때 정말 정신없거든요. 잘 차오시, 찾아오시길 바랄게요. 저희는 소니부스에서 행사가 있고요. 토요일, 일요일에 있고, 시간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작년처럼 뭐 점심쯤에 한번, 오후에 한번 이런 식으로 할 것 같기는 한데 정확한 시간을 모르겠네요. 이번 소니부스에서는 쓰리디 안경 이렇게 끼고 게임하는 거 있죠. <laughs> 그거 어디서 들어보셨죠? 그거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어, 많이 들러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지스타 오시는 분들 토요일, 일요일 뵙도록 하고요. 방송은 저는 금요일까지 하고, 그리고 아, 금요일이 아니라 목요일까지, 오늘까지 하고, 금, 토, 일, 월 방송 없으니까 화요일에 뵙도록 할게요. 음, 월요일에는 울산 집에 잠깐 들렀다 오려고요. 부산 가는 김에. 그래서 화요일에 뵙도록 하고, 어, 다음 달부터 재미있는 컨텐츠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laughs> 아, 아, 정말 겨울 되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난 역시 작심삼일인가 봐. 한참 이렇게 막 열심히 하다가 또 이렇게 약간, 어, 그냥 축 늘어져 있는 시기가 오다가 또 지스타 갔다 오면, 음, 여러 가지 일들 또 재밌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정신 차리고 <laughs> 열심히 해봐야죠. 여러분들에게, 어, 소소한 좀 웃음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궁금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도 저는 그렇게 막 재밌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음, 제 방송이나 아니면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을 보면, 그리고 또 매일매일 올라가는 구독자가 벌써 삼십만 명이 다 돼가잖아요. 그러면 너무 신기한 거예요. 내 이야기들이 그렇게 재미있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사람들이 굉장히 재밌게 봐주시고, 그리고 이쁘게 봐주시고, 그냥 뭐 소소하게, 그냥 뭐랄까? 조용조용한, <laughs> 조용조용한 뭐 방송? 잠자기 좋은 방송? 그 소소한, 음, 소소한 이야기가 있는 유튜브를 계속 잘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다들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겨울 다가왔죠? 감기 조심하시고, 어, 우리 방송에서 뵙는 분들은 화요일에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조만간에 재밌는 영상으로 뵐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십일월 달이 너무 죄송해요. 너무, 어, 그러네요. 방송도 너무 많이 빠지고 영상도 너무 많이 못 올리고 있어서 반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 조절도 앞으로 더 잘 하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우리 이쁜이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또 남길게요. 밥 잘 챙겨 먹고. 안녕. 뿅.